안녕하십니까. 종목 분석해드리는 구프로입니다. 자, 오늘 종목은 포스코홀딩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가 금요일장에 주가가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 삼십만 원까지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죠. 이 삼십만 원대까지 왔다는 거는 다시 한번 이 사십만 원대까지 올라올 수 있는 이제 기조를 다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삼십만 원 이상에서는 여기서 다시 한번 이 전고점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포스코홀딩스를 하나 잘 잡으면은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날 수 있다. 그것도 안정적인 수익을 어, 낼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 기존에는 뭐 철강 쪽만 굉장히 많이 산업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을 올렸었는데요. 지금은 여기에다가 이차전지 사업까지 완전히 변모를 하면서 엄청난 이 매출액을 내고 있죠. 굉장히 이 시대의 흐름을 잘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이 원료와 관련된 리튬, 뭐 니켈 이런 양극재 이차전지 원료들을 굉장히 잘 수급을 했어요. 그것도 뭐 지금 이슈가 되는 게 아니라 과거에서부터 미리 다른 나라에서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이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동안 여러분들 주가가 뭐 사십만 원대부터 지금 이십만 원대까지 내려와서 많은 고민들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최저점 이십일만 원 찍은 이후에 지금 이제 삼십만 원대까지 한 번 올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삼십만 원이 저항선은 맞아요, 여러분들. 과거에도 이 삼십만 원과 이십칠만 원 선, 자, 이때를 굉장히 많이 횡보를 했습니다. 거의 뭐 한 일 년 동안 횡보를 했는데 지금도 여러분들 최근에는 이 삼십만 원 선을 찍고 좀 크게 해볼게요. 삼십만 원을 두 번, 거의 세 번 찍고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어, 다시 삼십만 원 밑으로 내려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굉장히 강하게 금요일날 주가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삼십만 원 선을 돌파한다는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사십만 원 선 바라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포스코홀딩스의 이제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 분기 실적 발표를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주가가 이제 다시 삼십만 원 이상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렇게 N자 형태로 올라가면서 오십만 원, 뭐 사십만 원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좋은 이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과연 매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 삼십만 원 이하로 다시 떨어지니까 지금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종목들 정말 매수만 잘하시면은 안정적으로 수익 많이 볼 수 있는 종목이 포스코홀딩스입니다. 사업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가격대에는 반드시 매매를 해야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시고요. 지금부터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부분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들, 이 매수가와 매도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 일단 뭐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 올해 일 분기부터 실적이 좀 좋아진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중국의 철강 가격이 점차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 분기 실적이 더욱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 분기 때 여러분들 지금 이 철강과 관련된 가격들이 좀 내려왔기 때문에 이 철강 쪽에서는 매출이 조금 줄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이제 이차전지 쪽에 매출이 늘었기 때문에 기존에 이 좋았던 철강 플러스 이차전지 매출까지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 분기부터는 굉장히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뿐만 아니라 이제 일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 어떤 증권사나 어떤 금융사들은 이렇게 V자 형태로 반등을 많이 할 것이다. 지금 사 분기 때, 뭐 삼 분기, 사 분기 때 좀 내려왔지만 이제 일 분기 때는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내용들, 그리고 매출과 관련된 내용들이 좋기 때문에 주가도 함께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삼 분기, 사 분기 때 실적이 뭐 기대치만큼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철강 가격 오르죠. 그다음에 이차전지 산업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일 분기 매출액을 굉장히 유의 깊게 봐야 되고요. 앞으로 이러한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주가 삼십만 원대 굉장히 유심 있게 보셔야 되고, 지금 매출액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이 매출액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의 매출액인데요. 자, 보시면은 자, 팔십 조, 사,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팔십 조 달성을 했죠. 계속해서 이 매출액이 늘어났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업이익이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뭐 오조 팔천억 원 정도였는데 뭐 못 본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조 팔천억 원을 영업이익으로 벌었는데 이게 적게 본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사 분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조금 안 나왔기 때문에 약간 가격대가 삼십만 원을 돌파하지 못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하지만 여러분들 이 사 분기 지나서 일 분기 때부터는 엄청난 매출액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지금 뭐 매출액뿐만 아니라 영업이익도 굉장히 좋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사 분기 실적이 뭐 그동안은 계속 이십조 원대의 매출을 일으켰었는데 사 분기 때는 이십조 원이 조금 못 미치는 십구조, 일조 원 정도 하락을 보여줬지만 여전히 이러한 기대감은 훨씬 더 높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철강 가격 올라가죠. 그 다음에 이차 전지와 관련된 여기에서 매출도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양극재 산업으로 엄청난 매출액을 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 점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이로 인해서 포스코홀딩스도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삼십만 원대를 딱 안착을 하는 순간 어떻게 된다?
올라갔다가 이제 더 이상은 여기가 지지선으로 바뀌기 때문에 안 내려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동안은 이 삼십만 원 뚫기가 어려웠지만 한번 올라서면은 다시 사십만 원 이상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러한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이러한 개인 혼자서 주가 상승과 하락하는 부분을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좀 프로그램을 하나 준비를 해놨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보고 좀 굉장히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자, 이러한 프로그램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종목 발굴 기능, 그 다음에 오늘의 급등 종목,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 보유하신 분들 여기에다가 종목 넣어 보시면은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타이밍을 정확히 알려주고 가격까지 알려주는 이러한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부분을 반드시 활용을 하셔라라고 제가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무료로 이렇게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감지기를 여러분들께서 활용을 해보시면 얼마나 정확하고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지 굉장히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감지 기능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횡보하다가 어느 선 돌파했을 때 주가가 급등하기 바로 전에, 자, 이때 이런 종목들을 지금 추천해주고 있는 기능이고요. 오늘의 급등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오늘 당일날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날 수 있도록 추천해주는 종목입니다. 자, 시초가에 알려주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자, 이러한 검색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신다고 하면은 수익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러한 프로그램을 우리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고 있는데, 자, 요거 받으실 분들은 이렇게 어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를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이 프로그램 보내드리니까 어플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한번 활용해 보시면은 얼마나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때 이제 확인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유하신 종목, 그리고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단타 종목 기능 활용을 하시면 되고, 자, 이 세력 매집 종목은 여러분들 이 기관과 외국인들이 그동안 꾸준하게 매집해왔던 종목들을 찾아내주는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다 이 조요 보유 종목 분석에다가 넣어 보시면은 어디서 매도를 하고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이런 기능이 나오기 때문에 꼭 활용해 보셔라 라고 다시 한번 어, 추천드리고 있고요. 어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앞으로 이 삼십만 원 이상에서 얼마나 더 올라갈지 이런 부분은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냥 이렇게 올라가진 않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N자 형태로 이런 형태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 매수하셨다면은 이 고점에 매도하고 다시 주가 이 차익 실현 매물 나온 다음에 다시 매수해서 고점에 파는 전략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이런 매매 방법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활용하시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아까 그 프로그램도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지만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문자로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포스코홀딩스 할 때 이렇게 포스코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 포스코홀딩스와 관련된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좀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제가 매일 뭐 포스코홀딩스 분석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분석한 정보들, 자, 뭐 철강과 관련된 내용들, 이차 전지와 관련된 이런 정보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같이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꼭 받아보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매수가와 매도가를 통해서 수익이 좀 많이 날 수 있도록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니까 우리 여러분들 꼭 지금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이 포스코홀딩스로 우리 여러분들 안정적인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도록 제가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영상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 많이 날 수 있도록 제가 좋은 내용들 많이 보내드리니까 우리 여러분들 꼭 저와 함께 이렇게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로 계속해서 답변으로 안내를 드릴 거예요. 받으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날 수 있도록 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문자 포스코라고 보내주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금융시장이 매우 어렵다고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각국 세계에서 다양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살아남는 법은 바로 이 좋은 종목들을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이런 선물을 좀 하나 준비를 해놨습니다. 바로 주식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 비법, 상승 종목 추천 검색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하락장 속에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이 매매, 자, 이러한 검색기를 통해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수익을 안겨드리고 도움이 되고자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검색기는 여러분, 이 매집을 끝마치고 이 급등을 나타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찾아주는 종목 발굴 감지기, 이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급등 종목을 찾아주는 이러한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관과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사모았던 이러한 종목들을 검색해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보유 중인 이러한 종목 분석 기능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손실 보신 부분이나 뭐 수익 보신 부분 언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이러한 방법을 알 수 있는 이러한 기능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 단타 종목들, 특히나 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당일 단타 종목 기능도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기능이 굉장히 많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백 퍼센트 이렇게 무료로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이러한 검색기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어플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로 저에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신청하냐? 문자로 이렇게 어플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슈타인 검색기를 통해서 수익을 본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엑스티엑스 중공업 등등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을 검색해주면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주는 바로 이러한 검색기 우리 여러분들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어려운 장 속에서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을 검색해주는 이 검색 어플 반드시 우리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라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자, 이러한 주식슈타인 어플리케이션 지금 바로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이렇게 어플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께서 신청해 주시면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어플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슈타인 검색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로 제가 이렇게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까지 잘 안내해서 이렇게 무료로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무료 나눈 종목들, 여러분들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언제 주가가 급등할지 이런 거를 반드시 알아야 수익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슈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러한 이슈가 들어가야 세력들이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 분석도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슈 분석을 우리 개인분들이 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다. 자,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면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말고 이렇게 문자로 안내 받으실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문자로 이렇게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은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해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볼 거예요. 여러분들 이러한 기회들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문자뿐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카카오톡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도 이렇게 실시간 정보와 함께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다 참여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한번 급등하면은 굉장히 많이 급등하는 종목들입니다. 자, 지금 바로 우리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매하실 분들, 저에게 이 종목들 받아보시고 수익들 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참여 이렇게 꼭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어려운 종목들, 손실나고 있는 종목들 있다고 하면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종목명 이렇게 적어서 우리 여러분들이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잘 분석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방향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니까 언제든지 종목명 보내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앞으로 여러분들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절대 놓쳐서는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어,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앞으로 수익 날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과 좋은 정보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앞으로도 많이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금융투자협회에서 인증한 금융투자 자격증을 보유한 구프로입니다. 증권투자상담사, 파생상품투자상담사 등 시청자분들에게 더욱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보유 종목 상담과 추천 종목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종목명을 적어서 언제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정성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